근데 화이트가 누구지? 하얀색인가? 저 폐건물을 말하는 건 아니겠지?
정답입니다.
내 사전에 패배란 없어. 아직 이기지 못했다.
아, 바로 여기야. 그 아이, 사명 공동용 보링 머신 그레텔의 신호가 바로 이 근처에서 전해졌어.
로프꾼, 수색을 이끌어줘. 그레이스는 그 보링 머신의 특징에 대해 설명해주고.
신중하면서도 일을 잘하는 아이야. <laughs>
그렇게 말하면 아무도 못 알아듣잖아.
알았어. 일반인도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설명하자면 그 아이는 광산의 갱도를 파는 기계로 지금은 더 많은 작업을 완수할 수 있도록 건물 철거용 절단톱까지 갖추고 있어. 로직 코어를 업데이트하면 그 아이가 더 유능해질 줄 알았는데 설마 가출할 줄은.
네가 멋대로 이것저것 업데이트한 탓이잖아. 진짜 매일
중장비 기지 채널 신호가 감지됐어요. 위치 정보 동기화 중.
목표 신호가 매우 활발한데 이 기계는 이 기계 지금 뭐 하고 있는 걸까요?
어서 가서 확인해보자.
그래서 내가 할게.
간다고.
그래. 콘크리트 기둥은 막을 수 없어!
참, 이거 챙겨. 쓸모 있는 건 줄 알았으면 좀 더 챙겼을 텐데. 나에게 방법이 있어.
어떤 방법이죠?
자, 모두 귀를 막고 멀리 떨어져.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발.
정말이지. 앞으로는 그러지 마.
더 이상 다가오지 말아요. 여긴 저와 제 연인만의 영역이니까.
어? 왜 여자아이 목소리가 들리는 거지? 어, 저기야!
당신들이군요. 저와 화이트를 갈라놓으려 하는. 며칠 못 본 사이에 보링 머신이 소녀로 성장했을 줄이야.
그레이스, 그게 진정해봐. 아, 근데 화이트가 누구지? 하얀색인가? 저 폐건물을 말하는 건 아니겠지?
정답입니다.
전 화이트와 함께 살기로 결심했어요. 그 무례한 발언 취소하세요!
보링 머신이 연인을 지키려고 이렇게 강한 힘을 뿜어내다니.
지금은 심취해 있을 때가 아니야. 집중해!
지어놨어!
부숴주지!
몸 쓰는 일은 내게 맡겨.
내가 도울게.
꼬맹아, 언니가 할게.
에, 뒤로 가.
받아보시지!
이니셜 임펄스.
앞은 출입 금지야.
이런 나쁜 나쁜 놈들! 이렇게 심하게 공격하다니! 모두 힘내! 이 녀석 곧 힘 빠질 거야. 뭉개주지!
지어놨어.
내게 맡겨! 똑바로 서!
비켜, 비켜.
맛 좀 봐라! 낙하 지점은 네 앞이야!
이런 전투 소리를 듣고 에테리얼이 몰려왔어.
감히 화이트한테 달려들다니 그 더러운 손 치우지 못해! 얼른 꺼져, 이 나쁜 놈들아! 계속 무례하게 굴면 내가 화이트 건드리지 말라고 했지! 이 머리에 곰팡이만 든 것들아, 내 말 못 알아들어? 성격이 변했어!
놀라워라. 이게 바로 사랑에 빠진 소녀의 힘일까?
사랑에 빠진 소녀가 에테르 혼전으로 구동되는 1.4톤짜리 절단톱을 쓰진 않을 것 같은데. 야!
잠깐! 보링머신 아가씨, 그쪽은...
미안해, 화이트. 내가 방금 너무 흥분해서.
화이트! 정신 좀 차려봐, 화이트!
방금 그 일격에 하중벽이 잘렸군.
화이트가 죽다니, 다 내 잘못이야.
자책하지 마. 네 잘못이 아니니까. 난 오히려 축하해주고 싶은걸?
네?
잠깐! 그레이스! 너 방금 대체 무슨 소리를...
방심했어. 그레이스는 기계에 대해선 누구보다 빠삭해도 연애를 해본 적이 없어서 감정에 관한 건 하나도 모른다고.
고개를 들고 주위를 둘러봐. 화이트가 지금 널 안아주고 있잖아. 모든 빌딩은 일생에 단 한 번 누군가를 안아줄 수 있어. 근데 화이트는 그뿐만이 아니라 널 공격하러 온 에테리얼까지 쫓아내줬지. 정말 다정한 연인이구나. 안목이 좋네. 울지 마. 네가 화이트랑 헤어지지 않게 우리가 도와줄게. 자, 같이 가자. 우리 모두 힘을 합쳐서 새로운 땅에 화이트를 다시 지어주는 거지.
네, 여러분들이랑 같이 돌아갈게요.
아니 씨발 뭐야 이거.
A few moments later.
허허 씨발 내가 녹화할 때는 뽑히라고 뽑히라고 지랄해도 씨발 안 뽑히다만 족같네 씨발 것.
무슨
왜 예쁘노? 아!